가방에다가 리본 좀 달아주세요. 세월호 배지예요. 세월호 리본이에요.
아직도 했어요?
우리 소녀딸이 어, 세월호에 제주도 가다가 예, 배에서 실종을 당했거든요. 근데 할아버지로서 너무나도 억울해서 정부가 무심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내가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.
그냥 엉터리가 아니라 너무 말도 그냥 엉터리라는 단어도 약하지. 그렇게 그런 이 나라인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살고 있어서 이제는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그냥 이제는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큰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.
저도 참 가족 중에 갑자기 어려운 일 당해봤지만 그 마음은 가슴속에 어리는 마음은 누구도 몰라요. 가슴이 아픈 마음은, 가슴 많이 아프신 마음 저도 많이 헤아리고 있습니다. 저도 그런 일을 당해봤기 때문에 그 돌멩이가 얹혀있는 가슴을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? 힘내시고 예, 또 빨리 이렇게 인양이 돼서 정말 모든 것이 좀 해결이 되고 그 마음속에 이제 정말 웃을 수 있는, 편하게 정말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오기를 바래요. 그, 그 마음속에 묻는 시간이 너무 힘들거든요. 저도 겪어봤지만 너무 힘드시거든요. 빨리 해결돼야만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지금 마무리도 못 오시고 계시잖아요. 그게 너무 가슴 아프고.
엄마들의 마음으로 어떤 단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함께 피켓시를 하면 어떻겠냐. 그래서 매주 수요일하고 금요일 날 함께 만나서 애들 밥 주러 가기 전에 한 시간씩만 함께 피켓 시위 하자 해서 우리 기업은행 사거리에서 한
음, 마음 계속 있었는데요. 그 군산 촛불 집회했던 게 좀 세월호에 관한 건 좀 끝나고 이제 사드나 이런 걸로 넘어가면서 이제 전 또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안 하고 있다가 못 하고 있다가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그러고 나서 뭔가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참에 혼자다 보니까 솔직히 어디 뭐 단체가 아니니까 용기를 못 냈다가 생각보다 너무 우리 군산 시민분들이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아직도 잊지 않으시고 마음 아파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오히려 제가 나눔하면서 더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.
여기는 이게 이게 동인 호니까 이- 그냥 그 다음에 이게 호수인가?
예. 이거 호수.
어, 그러면 호라고 옆에다 쓰시면 되고.
그냥 호만 써요. 알고 얼마나 아팠어요. 마음이 아팠어요. 세상 다 키운 자식.
그러니까요.
나가 나는 그 통곡 울었단 게.
그러니까요.
내 손자들 생각해서.
저희도요. 그러니까.
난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.
그러니까. 사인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, 할머니.
얼마나
할머니, 이거 세월호 기억하자는 의미의 고리예요.
예.
집에다 걸으시거나 가방에 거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, 할머니. 할머니 우실 것 같은데?
이제 큰일이 있지 않습니까? 인양이라고 하는, 뭐 할지 안 할지 그거는 차후 문제더라도 그런 걸 어, 문제시 삼아서 말이 말을 만드는 그런 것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피켓, 서명, 그리고 세월호가 빨리 인양이 될 수 있도록 동력을 모으는데 한 목소리를 내서 여기 와서 좀 하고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그리고 살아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따뜻하게 맞아주신 우리 시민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